아, 정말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네, 김혜수 씨께서 도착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가운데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면 바라보시고요. 우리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부터, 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도, 네.
지금 영화 촬영 현장에서 왔는데요. 춘사영화제 10년 만에 와요. 네.
10년 만에요? 그러면 더 힘이 남다르시겠어요.
그러게요. <laughs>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매년 아마 하는 장소가 주최지가 다른 것 같은데요. 10년 전에는 이천에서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천 세트장에서 <laughs> 촬영하다가 왔거든요. 근데 올해는 서울 코엑스에서 하네요. 네.
더 나아진 것 같죠?
그럼요. 영화제 점점 다 더 좋아지고 있죠. 네.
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우리 조진웅 씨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아, 멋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 가운데 쪽 와주시고요. 네. 다음은 오른쪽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뭐 잠을 푹 잘 주무셨는지 좋은 꿈 꾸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어제 뭐 푹 잘 잤고요. 오늘 아주 뜻깊은 이 영화제에 참석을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최근에 이 드라마 굉장히 사랑 많이 받으면서 마무리했었잖아요. 그 인기를 좀 실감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아니요, 사실 뭐 저는 집에만 있어가지고 <laughs> 잘은 모르겠고, 아무튼 드라마를 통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 아무튼 좋은 결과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요. 제대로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오셨으니까 좋은 소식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아니요, 그냥 저는 참석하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한 일이죠. 아무튼 영화제 즐기다 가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